절대값 함수의 구간이 변수인, 그러나 크기는 1인 이러한 구간에서 함수의 최소값을 gt라고 한다. T의 위치에 따라서 함수의 최소값이 달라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대략적으로 지금 fx를 이렇게 그렸어요. 그런 다음에 fx-1이라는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즉 함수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1만큼 이동시킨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왜 이렇게 그리냐면 실제로 예를 들어서 여기가 t면 여기 t-1이라고 합시다. 그럼 t-1에서 함수값을 오른쪽으로 1만큼 이동시키면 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fx-1을 그리면 좋겠다. 이때 누구를 선택하게 됩니까? ft를 선택하게 되죠. 얘가 얘보다 작으니까. 그것을 이용해서 실질적인 gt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앞서 설명했다시피 이 부분이 t이고 t-1을 보면 t일 때 함수값이 이때보다 더 작잖아요. 그러면은 fx를 1만큼 이동시켜서 같이 같은 뭐라 그럴까요? 같은 x에서 비교를 해본다고 하면 결국 fx와 fx-1 중에서 아래쪽에 있는 녀석을 표현하자는 얘기예요. 즉 아래쪽에 있는 얘로 이렇게 가다가 자, 이 교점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때부터는 fx-를 가져가는 겁니다. 이렇게 가져가고요. 이제 대칭이 돼요. 실제로 여기가 대칭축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또 누구 걸 가져가냐면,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다. Fx 거는 파란색으로 표현하고요. Fx는 파란색으로 표현하고 fx-1 거는 보라색, 저기 녹색으로 표현합시다. 자, 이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녀석 이렇게 표현하면 이게 바로 문제에서 말하는 GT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Fx를 가져가다가 이때부터는 fx-1 거 가져갔다가, 그쵸? 다시 fx 거 가져가다가 fx- 거 가져가면 되겠다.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지점을 만약 구해야 된다. 실제로 이 문제에서 구할 필요가 없긴 하지만요. 없긴 하지만 구한다면 fx가 지금 뒤집어진 거잖아요. 뒤집어진 거. 그래서 fx 뒤집어진 거와 그 다음에 fx-1은 어떻게 하는 건가? 내려가는 입장이니까 fx-1은 fx-1을 해주면 됩니다. 이 절대값 안에다 넣어준다는 얘기예요. 보시면 내려가고 있으니까 fx-1의 절대값 안이 양수일 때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오른쪽으로 넘겨서 약분까지 하면은 x제곱 빼기 2x 빼기 2는 0이 되고, 결국 여기 값은 뭐지 이거 1 빼기 루트 3이 될 겁니다. 1 빼기 루트 3이 될 거예요. X제곱 빼기 2x 빼기 2니까. 그죠? <clears throat> 자, 이 빨간색 지점은 어느 지점이냐, 이거 계산해야 될 텐데, 이게 어느 쪽 지점쯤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니까 이게 fx-1에서 지금 뒤집어진 쪽이죠. 그러니까 뒤집어졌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더하기 2 라는 녀석과, 그런 녀석과, 그 다음에 fx 입장에서는 그냥 마이너스 x제곱에 x 이렇게 되는 녀석이니까, 이게 계산을 하면은 뭐가 남나? 계산을 하면은 야, 이때 k는 17이겠습니다. 이때 k는 17이죠. 1,18을 지나니까, 1,18을 지나니까. 굉장히 올드한 문제입니다. 접점, 점 P의 접점을 이렇게 x좌표를 t라고 잡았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거 설명이 필요할까 모르겠는데 점 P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자, 이 개념은 어떤 개념이 쓰인 거냐면 이런 거죠. 만약에 ax 세제곱에 2차항이 없고 1차로 바로 갔다고 합시다. 얘의 접점이 하나가 나왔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한 근 또 다른 근 나머지의 합이 뭐죠? 2차항 계수가 없으니까 0이죠. 따라서 접점이, 아니 접점이 아니라 이게 뭐야? 여기가 t라면 나머지 근은 2t다. 이렇게, 물론 얘가 접점이면요. 근데 지금 여기를 구해야 되는 거죠. 지금 제가 저기를 구해야 됩니다. 저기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여기가 접점이었기 때문에 얘와 얘와 t의 합이 0이 돼야 되죠. 그래서 이 접점이 마이너스 2분의 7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문제는 마이너스 2분의 7에서의 접선과 그 다음에 t에서의 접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는, 수직이 되는 뭐 그런 얘기죠. 지금 서로 수직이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여기가 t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t여야 된다. 접점이니까. 접점이니까. F도함수 x는 지금 뭐야 이게 x제곱 빼기 3분의 4니까 이제 대입을 하면 4분의 t제곱 빼기 3분의 4였다가요. T제곱 빼기 3분의 4 이게 마이너스 1이라는 뜻인데 4분의, 자, 이 문제에서 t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이거를 전 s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4분의 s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s 마이너스 3분의 4s 더하기 9분의 16 더하기 9 이러면 이게 정확하게 2분의 s 빼기 3분의 5의 제곱이 됩니다. 여기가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5s인데 실제로 2배 얘와 얘를 곱하면 나오죠. 그러므로 s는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s는 3분의 6, s가 t제곱이었어요. 이게 질문이었던 겁니다. 공통접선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는데 2x제곱 플러스 6, 자, 공통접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변수는 하나여야 되니까 한 변수로 몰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비교해보면 여기서는 4t고요. 여기를 s, 그 다음 마이너스 s제곱이라고 하면 이 함수의 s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s죠. 따라서 얘를 바꿔야 됩니다. 뭐라고 바꿔야 되느냐? S 대신에 마이너스 2t로 바꿔야 돼요. 마이너스 2t 그리고 마이너스 4t 제곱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데 접선식을 비교해서 일치한다고 일치함을 이용하면 되죠. 자, 어찌됐든 T에서의 접선은 4t고요. 그리고 지난 점이 t, 2t제곱 플러스 6이고 얘를 이용해서 쓴 거고, 이번에는 얘를 이용해서 쓰면 마이너스 2s 4 똑같습니다. 근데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2t, 얘가 돼야 되고 둘이 같아야 된다는 거죠. 둘이 두 식이 같아야 된다. 그럼 상수항을 봅시다. 상수항은 이쪽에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6이 될 거고 이쪽에서는 4t제곱이 될 테니 t제곱은 1이 돼야 돼요. t제곱은 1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t 양수겠죠? 여기 좌표는 1,8이 될 것이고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가 될 테니까 여기가 PQ였어요. 그래서 PQ 제곱은 339, 그 다음에 144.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합성함수의 극한 문제인데 여기에 보면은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고 합니다. T가 마이너스 무한대. 그러면 마이너스 t를 x로 바꾸면 x는 양의 무한대가 될 것이고 바꿔줘요. 그렇게 되면 요 식이 t 대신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매겨주면은 x 마이너스 1. 이러면 유리함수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 함수는 점근선이 1이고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x축 향해서 갑니다. 따라서 얘가 접근해 가는 것을 s라고 한다면 s는 0으로 가긴 하지만 좀 크죠. 자, 그러면은 함수의 0에서의 우극한은 뭐죠? 0에서의 우극한은 1인데 1보다 좀 큽니다. 얘가 하는 것은 1보다 좀 크다. 그러면은 뭐야? 뭐라고 쓸까요, 이거를? L이라고 할까요? 1보다 좀 크다. 1에서의 우극한이 뭐냐? 1에서의 우극한은 2입니다. 1에서의 우극한은 2예요. 자, 이번에는 독립변수가 3보다 좀 크게 간대요. 디테일하게 표현해보면 3보다 좀 크다. 그러면 결국 변수는 어디로 가는 건가? 0보다 좀 작은 거로 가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0보다 작은, 그러니까 0의 좌극한, 0에서의 좌극한은 마찬가지로 2입니다. 이에요. 그러므로 2 더하기 2, 4다.